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골스는 23-24 시즌 르브론 제임스를 트레이드 영입하고자 했었는데 이번에도 다시 한번 영입 제안을 검토했었다고 합니다. 한 서부 컨퍼런스 임원은 레이커스가 르브론에게 새로운 연장 계약을 제시하지 않은 것에 대해 어느 정도 마음이 틀어진 상태로 보고 있으며 루카 돈치치 합류 이후 르브론은 자신이 팀에 기여하는 부분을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르브론이 플레이 옵션을 행사한 것이 이번 시즌 전력 강화에 올인하라고 레이커스 프런트진에게 압박하는 수단으로 분석하고 있네요. 그리고 레이커스는 팀의 매각 사실을 돈치치에게는 알렸지만 르브론에게는 이를 알리지 않았었다고 하며 내년 봄을 기점으로 르브론과 결별을 원하고 있다는 루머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커스와 르브론의 동행은 올해가 마지막인 걸까요? 추가로 클리블랜드는 르브론이 buyout하는 상황에서만 영입 관심을 보일 것이라고 하네요. 쿠퍼 플래그의 서머리그 데뷔전 경기가 ESPN 역대 서머리그 시청자 수 4위를 기록했습니다. 플래그는 어제 레이커스전 직후 인터뷰에서 아마도 자신 인생의 최악의 경기 중 하나일 거라 말했는데요. 그는 21개의 슛을 던져 5개밖에 성공시키지 못하며 10득점에 그쳤지만 그래도 스틸 3개와 블록 1개를 기록하며 수비에서는 좋은 임팩트를 보여줬죠. 마크 큐반은 플래그를 코비 브라이언트에 비교하며 그의 데뷔전에 대해 전혀 걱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비와 플래그를 직접 비교하긴 그렇지만 코비 역시 처음부터 완성된 선수는 아니었고 완전히 자리를 잡기까진 2년의 시간이 걸렸다고 덧붙였네요. 브로니 제임스는 플래그를 포스트에서 수비한 것에 대해 플래그의 키가 자신보다 한 뼘은 더 크지만 그저 버텨보려고 노력했으며 플래그는 정말 놀라운 선수이자 앞으로 특별한 존재가 될 것이라고도 덧붙였네요. 데이비드 아델만 감독은 요나스 발렌슈나스의 합류에 대해 그는 포인트 센터이기 때문에 굳이 리딩 가드를 기용하지 않고 콤보 가드를 활용할 수 있으며 기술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5아웃 offense를 펼칠 수도 엘보 지역에서 플레이하거나 post-up 플레이까지 펼칠 수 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드마커스 커즌스 이후로 니콜라 요키치와 비슷한 스킬 세트을 가진 백업 big man을 가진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덧붙였네요. 마일스 터너는 밀워키 합류에 대해 결국 중요한 건 경쟁력을 유지하는 것이었으며 이곳에서 경쟁을 계속할 수 있는 기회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밀워키는 마커스 스마트 영입에 굉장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buyout 될 경우 적극적으로 영입 시도를 노릴 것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짧은 소식들을 모아봤는데요. 아이제이아 잭슨이 인디애나와 3년 21 밀리언 달러에 재계약했습니다. 바실리에 미치치가 그리스 리그 팀으로부터 오퍼를 받았네요. 샬럿 루키 콘 크누펠이 조던 브랜드와 다년의 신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애틀랜타가 니콜라 듀리시치와 3년 5.95 밀리언 달러 계약을 체결했네요. 멤피스는 48pick으로 지명한 자본 스몰과 two-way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조시 프리모가 왼발 부상으로 서머리그에서 빠지게 되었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